겨울 초입 -황종택. 하모니카 닮은 해방촌 남산 능선에 낮게 내려온 하늘이 입을 맞출 때 바람은 죽음보다 먼저 자리를 뜬다. 가을을 딛고 겨울에 문을 찢는 회오리 바람. 마른 풀을 흩뿌리며 알몸의 도시에 흔적을 남긴다. 가로수 샛길을 걷는 사람들은 손 닿을 것 같은 어둠 속으로 사라지고 가루눈 섞인 거친 바람에 숨을 곳 잃은 새들은 돌팔매처럼 허공에서 낙하한다. 숱한 타워와 한강 야경이 교차하는 거꾸로 선 도시의 황혼이 질 때 시든 겨울나무 앞에서 타향을 읽는다.